할렐루야. 우리 힘차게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두 주먹 불 건지시고 단장하라, 새롭게 하라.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마지막 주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마음과 생각을 단장하고 무장하여 새로운 삶, 변화된 삶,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단장하고 무장합시다. 무장합시다. 아멘. 오늘은 2020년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정말 시간이 잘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우리 은광교회 부임할 때 아주 파릇파릇한 30대 중후반이었습니다. 그런데 벌써 40대 중반을 달려가고 있죠. 여기 앉아 계신 우리 권사님들도 나름 젊으셨는데 지금은 인자한 할머니들이 되신 것 같아요. 지난 월요일 주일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제 책상에 앉았는데 한 해의 마지막 주일 예배를 준비하다 보니 이런저런 생각이 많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시작과 끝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난 한 해는 특별히 참 힘들고 어려운 시간도 많이 있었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2020년의 마지막 메시지는 무엇을 전해야 할까 묵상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여러분들에게 먼저 질문을 던집니다. 지난 52주, 1년은 52주죠. 52주간 신앙생활 하시면서 여러분들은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셨습니까? 한번 세보세요. 한번 그냥 대충 한번 세보세요. 매일 새벽 기도회, 그리고 수요일 저녁 예배, 주일 낮 예배, 그리고 부흥회 등등. 그리고 어떤 분들은 텔레비전을 통해서 기독교 방송을 들으시면서 설교 말씀을 또 들으셨을 것이고, 우리 젊은 분들은 유튜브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사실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구역 모임 그리고 주일 오후 예배까지 아주 더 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고 우리는 1년 내내 들었을 것이지요. 여하튼 수요일 예배와 주일 예배만 우리가 다 나왔어도 적어도 100번 이상의 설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1년 동안 들은 것이고요. 열렬한 성도님들은 새벽 기도회다 뭐다 많게는 1년 동안 막 300, 400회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셨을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드리고 싶은 질문이 뭐냐 하면, 이토록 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셨습니까? 아니면 정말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행하기도 하셨습니까? 행하셨다면 얼마나 적용과 실천과 행하는 삶을 사셨습니까?
이 질문을 하고 싶은 거예요. 1년 동안 우리가 수많은 말씀을 들었는데 정말 우리가 듣기만 하는 자가 되었었는지, 아니면 정말 그 들은 말씀을 내가 삶에 적용하고 실천하고 행하고자 노력하고 애쓰며 실제로 적용하고 실천하며 살았는지, 이 시간 좀 각자 점수를 한번 좀 매겨봤으면 좋겠어요. 자, 이젠 진짜로 한번 매겨볼 겁니다. 자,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10점 만점 중에 10점 만점 중에 나는 지난 한 해 잘 돌아보니까 내가 정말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 내가 삶 가운데 이렇게 변화되고자 실천하고 적용하고 노력했다. 자, 하겠습니다. 나는 10점 만점 중에 10점이다. 손 들어 주십시오. 아, 좋습니다. 9점. 아, 좋습니다. 8점. 이야, 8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7점. 6점. 5점. 4점. 3점. 2점. 빵점. 뭐예요? 안 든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 목사님 말씀에 대꾸하기 싫어요. <laughs> 이건가요? 아니죠. 아마 스스로 아마 생각해 보셨을 거예요. 스스로 생각해 보셨을 텐데 정말 이렇게 한번 손을 들어보시라는 것은요, 그만큼 한번 적나라하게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내가 1년 동안 신앙생활하며, 아니 평생 동안 신앙생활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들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뭐라고 나왔어요? 듣기만 하고 실천하지 않아서 나를 속이는 자가 되면 안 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할렐루야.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새로운 내일이 있잖아요. 새로운 내일. 올 한 해가 이렇게 지나갔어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듣고 우리가 마음에 변화가 일어나고 깨달음이 있다면 우리는 새로운 2021년도에는요 더욱더 10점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 귀에 들리는 하나님의 말씀, 매 주일, 수요일, 새벽 제단, 여러 가지 어떤 모임을 통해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최선을 다해서 내가 들은 말씀을 실천해야지, 나의 삶에 적용해야지, 그래서 새로워지고 변화되고 거듭난 삶을 살아야지. 할렐루야. 10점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내년 마지막 주일에도 한번 이 설교 그대로 한번 해볼까요? 그대로 해가지고 한번 또 10점부터 한번 해볼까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말씀의 사람, 정말 말씀을 들었다면 행하는, 적용하는, 실천하는 그와 같은 말씀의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말씀 듣기를 잘해야 됩니다. 말씀 듣는 걸 잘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 듣기를 여러분들은 정말 잘하고 계십니까? 말씀 듣기를 잘하기 위해서는요, 마음의 준비와 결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즉, 마음 자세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말씀을 듣기 위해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여러분들이 그 말씀 듣기를 잘하시려면 가장 기본적으로 마음이 준비돼야 된다는 거예요. 귀로 들리기 이전에 내가 어떠한 마음 자세를 가지고 있느냐, 내가 어떠한 결단을 하고 앉아 있느냐, 어떻게 마음 준비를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말씀 듣기를 잘할 수도 있고 말씀 듣기를 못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저도 목사가 되기 전에는 여러분처럼 항상 말씀을 듣는 자리에 다 앉아 있었죠. 거기에 회중석에. 그리고 부목사 시절에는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듣기도 하고 또 제가 맡은 부분에서는 말씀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자리에 많이 앉아 있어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앉아 있는 그 회중석이, 그 자리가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는 그 자리가 때로는 힘들고 어렵다라는 것을 저도 알아요. 저도 많이 앉아 있어 봤기 때문에. 그런데 담임 목사가 되고 나니 이제는 말씀을 전하는 일이 대부분이에요. 이 자리에 서 있지 그 자리에 앉아 있는 일은 정말 드뭅니다. 무슨 헌신 예배 드리거나 무슨 일이 있어서 외부 강사님이 오시지 않는 한 1년 내내 저는 이 자리에 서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말씀을 듣는 입장이 거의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 제가 잊지 않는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회중석에 앉아 있었던 그 시절을 떠올리면은 제가 잊지 않는 한 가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제가 매일과 같이 말씀을 전하는 이 자리에 서 있어도 그 자리에 있었을 때를 잊지 않는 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 내가 정말 그 회중석에 앉아서 말씀을 잘 듣기로 내가 예배를 사모하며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있으면 여러분, 그 자리에 앉아 있을 때 얼마나 많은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내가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자리에 앉아 있으면 은혜가 된다라는 것은요, 제가 아직도 기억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마음이 느슨해지고 그리고 막 교회 갈 때부터 주일은 지켜야 되고 예배는 드려야 되니까 가는데, 아, 오늘 예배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아, 피곤하다. 좀 쉬었다 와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가서 예배 자리에 딱 앉아 있잖아요. 그러면 여지없이 졸거나 여지없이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들리지 않아요. 언제 끝나나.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잘 듣고 은혜를 받겠다라는 그 마음의 준비와 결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말씀을 듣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는 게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앉아서 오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겠다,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드리겠다, 이와 같은 마음의 결단을 하려면 그 마음을 방해하는, 예배를 방해하는 일들이 있는데 그 모든 요소들을 찾아서 제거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제거를 해야지 그 자리에 앉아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정성껏 잘 들을 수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무엇일까? 말씀을 듣는데 방해가 되는 게 무엇일까? 사람마다 다 다르죠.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생활 패턴이나 생활하는 모습이나 또 일주일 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다 다릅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자리에 앉아 계실 때 말씀을 듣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는 요소들이 다 달라요. 그 중에서 좀 대표적인 것을 하나 뽑아보자면 뭐가 있을까요? 바로 육체적인 피곤함. 어떠한 일이 됐든 육체적인 피곤한 것이 예배를 드리는데 말씀을 듣는데 엄청난 방해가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그죠? 육체적인 피로가 얼마나 예배 드리는데 정말 나를 무너뜨리고 방해가 되고 힘든 일인지. 몸이 피곤하고 힘들면 예배를 드리기가 힘들어요. 몸이 너무너무 피곤하고 힘들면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리 주옥과 같은 말씀이 떨어져도 들리지가 않고 정신이 혼미해지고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배 시간 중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 예배가 시작되면은 막 옆 사람과 인사도 하고 일어났다 앉았다도 하고 성경도 같이 읽고 그러다 보면은 그래도 잘 버티는데, 그렇게 다 끝나고 이렇게 이제 모든 것들 다 마치고 딱 자리에 앉으셔서 목사님이 설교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이제 회중들이 할 게 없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그때부터는 마음의 준비를 하죠. 자세를 약간 이렇게 뒤로 제끼면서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이제 잠이 싹 올 수 있도록 준비를 해요. 아, 목사님의 설교 말씀이 좀 이렇게 달콤하게 나에게 잠을 불러넣어주는지, 아, 편안하다. 내가 이 맛에 교회 나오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여러분, 한마디로 조는 거예요. 그냥 졸아버려요. 졸아버립니다. 육체가 피곤하다 보니 마음은 원이로되, 마음은 원이로되 도무지 이놈의 눈꺼풀이 얼마나 무거운지 들을 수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요, 습관적으로 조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여러분들의 생활 패턴을 대충 알잖아요. 어떤 일을 하시고 어떻게 생활하시는지 알잖아요. 그럼 보면은 진짜 아, 저분은 정말 너무 일주일 동안 너무 고단하게 일을 하셔서 피곤하셔서 저러구나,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어떤 분은 아이고 그냥 또 조시는구나, 그냥 습관적으로 조시는구나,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예배 시간에 졸까요? 알고 보면 이유는 아주 간단하잖아요. 그죠? 왜 예배 시간에 졸아요? 텔레비전 보다가 늦게 자거나, 아니면 핸드폰 하다가 너무나도 눈이 피곤하거나, 뭐 하다가 이것 하다가 저것 하거나 이제 늦게 자니까 결국은 잠이 부족하다 보면 피로가 회복이 안 되기 때문에 피곤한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직업상 육체적인 피곤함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아니한 잘못된 생활 습관에 의한 피곤함이 있다는 거예요. 잘못된 생활 습관.
그 잘못된 생활 습관에 의한 피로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방해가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방해가 되는 요소들을 여러분 제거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자꾸 예배 시간에 나와서 조는 분들이 계시다면 내 생활 태도를, 생활 습관을 바꾸셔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방해되어지는 일들을 제거하시는 거예요. 뭐 볼 거 다 보고 늦게 자고 뭐 그러면서 교회 나와가지고 내가 안 졸고 예배 드려야 되겠지? 이건 여러분 어불성설입니다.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관리를 잘 합시다. 관리를 잘 합시다. 여러분 육체적인 관리, 마음의 관리 잘 하셔야 돼요. 또한 여러분 이런 육체적인 피곤함뿐만 아니라 우리가 말씀을 듣는데 방해가 되는 게 뭐가 있어요? 영적인 방해가 있다는 거예요. 영적인 방해. 예배 시간에도 말씀을 듣는 시간에도 도무지 근심 걱정 때문에 말씀이 들리지 않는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게 뭐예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도 많이 있지만 우리의 구원자 되신 하나님, 힘과 능력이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심 걱정이 있지만 주님 앞에 나와 말씀 들을 때 그 말씀이 힘이 되고 그 말씀이 능력이 되고 그 말씀이 위로가 돼서 다시 한번 힘을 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 듣고 아멘으로 화답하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히려 그 말씀을 듣고자 하나님 앞에 나왔는데 내 근심, 걱정, 염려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도무지 들리지가 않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으로 근심, 걱정을 타파하고 이겨내고 승리해야 되는데 그 근심, 걱정, 염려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도 들리지 않습니다. 그냥 몸뚱아리만 막 앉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 모든 영적인 문제, 근심, 걱정, 그런 문제들을 해결을 해야지 돼요. 그래야지 하나님의 말씀이 더 들리고 그 말씀이 능력과 힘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베드로전서 5장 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믿으십니까? 여러분, 근심 걱정으로 인해 말씀이 듣는 것이 방해가 된다면 이 말씀을 먼저 실천하시라는 거예요. 주님 전에 나와서 하나님, 내가 모든 근심 걱정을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믿음으로 신뢰하고 맡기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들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믿음으로 주님께 모든 염려를 맡기시고 말씀을 잘 듣겠노라 단단한 그 마음에 각오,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앉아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 간신히 맞춰가지고 막 헐레벌떡 오는 것이 아니라 일찌감치 오셔서 성도님들과 교제도 나누시고 10분 전에는 자리에 앉아서 좀 묵상기도 하시면서 예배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보를 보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찾아서 한번 먼저 읽어도 보시고 정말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준비할 때 우리의 눈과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역사를 보고 듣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집중해야 되고요. 말씀을 듣고 여러분 겸손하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앉은 자세를 여러분 바르게 하셔야 돼요. 허리를 곧게 펴시고 자세도 바르게 하셔야 되고, 우리 교회는 없지만 보면은요, 예배 드리면서 다리 꼬고 앉아가지고 이러고 듣는 분들도 <laughs> 계세요. 다리 꼬고 앉아가지고. 참 감사해요. 우리 교회는 그런 분들은 안 계세요. 그러나 현실적으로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분들도. 자세도 최대한 바르게 경건한 마음을 가지고 앉으셔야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질 때 여러분 아멘으로 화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으로 화답하며 듣는 분이랑요, 그냥 이러고 있는 분이랑요, 그 은혜와 느낌은 천지 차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될 부분들은요, 여기 주보에 있잖아요. 적으세요. 적으세요. 적으시면서 이렇게 한번 들으면 그냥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적고 나서 그래도 한번 보면은 그래도 조금 더 오래 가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 듣기를 잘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들은 말씀, 우리가 말씀 듣기를 잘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잘 마음을 관리하고 방해 요소들을 없애고 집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으면 여러분 그 다음에 뭐였겠어요? 그 들은 말씀을요 잘 정리를 해야 돼요. 소화시켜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음식을 먹고 나면 먹는 것도 중요하고 맛있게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가 더 중요해요? 탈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먹은 음식이 소화가 잘 돼야지 되는 것 아니겠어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으면 그 말씀을 잘 정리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삐뚤어진 마음을 버리셔야 됩니다. 예쁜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그래야지 들은 말씀이 잘 정리가 되는 것 아니겠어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가장 많이 시험에 드는 일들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아니라 많은 그리스도인들, 성도들 가운데 많이 시험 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은 목사님은 강단에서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살아야 될 모습, 기독교 윤리, 구원자의 모습, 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 그 모든 말씀들이 그냥 시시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는데 듣는 성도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저거 지금 나한테 하는 얘기 아니야? 그런 적 있지 않아요, 여러분? 저 지금 목사님 저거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 아니야? 에이, 교회 안 가. 저렇게 강단에서 나한테 저렇게 얘기를 해? 이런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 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그런 목사님들도 있죠. 사회에서도 보면은 표적 수사가 있지 않습니까? 아예 딱 표적을 정해놓고 목표물을 정해놓고 수사를 하는 거예요. 꼭 잡겠다. 이처럼 표적 설교가 있을 때도 있습니다. 목회자들 가운데 그냥 대놓고 이제 목사님이 어디선가 이야기를 듣죠. 어떠한 이야기, 교회 안에 있었던 성도들 간에 있었던 이야기를 듣습니다. 듣고 나서 강단에서 아, 그런 일들은 교회에서 없어야 되겠다. 그런 일들은 좀 관리를 해야 되겠다. 그 마음을 가지고 성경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대입하여 그와 같은 삶의 변화를 위해서 설교를 하죠.
그래서 이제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들도 시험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 말씀이 정말 사람이 미워하는 마음으로 너 들어봐라 이런 마음이 아니라 정말 목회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치리하는 것이라면, 인간적으로 미워하는 마음으로 감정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면 여러분 그 말씀을요 잘 듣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정리만 잘하시면요 그것은 시험이 아니라 더 큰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말씀을 들었다면 오늘 이 말씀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통해 나에게 하나님이 무슨 메시지를 전하시는지, 내 삶에 내가 어떻게 적용하며 살아가야 될지 여러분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깊은 묵상이 있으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잘 정리하자. 할렐루야. 여러분, 듣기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요, 그 들은 말씀을 잘 소화하고 정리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라도 지난 한 해 동안 이 부족한 종의 설교를 들으시면서 마음이 상하거나 시험이 드신 분이 계시다면, 그 말씀은 목사님이 나들으라고 한 말이 아니라 인간적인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니라 나의 영혼이 잘 되고 우리 교회 성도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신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마음을 잘 정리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잘하고 우리가 정리만 잘하면 여러분, 그 사람은요 무한감사, 무한은혜가 차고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 힘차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들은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됩시다. 듣기를 잘하고 그 들은 말씀을 잘 소화하고 정리를 했다면 거기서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실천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적용, 삶의 적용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영적인 비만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영적인 비만. 여러분, 비만이 뭐예요? 저도 좀 살이 쪄가지고 부끄럽지만 비만이 뭐냐? 먹는 건 잘 먹는데 움직이는 양이 부족해서 에너지가 몸에 차곡차곡 쌓이면 그게 막 비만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비만에 걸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최소한 내가 오늘 먹은 만큼이라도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에너지를, 칼로리를 소비해야지 비만이 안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막 헬스도 하고 수영도 하고 걷기, 뛰기, 축구, 테니스, 배드민턴 등등 하여튼 별의별 운동을 열심히 잘 하잖아요. 물론 요즘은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제한이 있지만 하여튼 실제로 몸을 우리가 움직이고 운동하면 살도 안 찌고 건강해지고 몸도 가뿐해지잖아요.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그죠? 운동하고 산보하고 막 그러면은 몸이 가뿐해지잖아요.
기분까지도 상쾌해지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한 2개월, 3개월 동안 팔이 너무 아팠어요. 아시죠? 팔 아파가지고 김장때 이것도 못 씻었잖아요. 팔이 엄청 아파가지고 아, 내가 이 젊은 나이에 내가 이렇구나. 근데 그 전에 항상 제 아내도 그렇고 우리 가족들도 그렇고 제 몸이 이렇게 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맨날 컴퓨터만 앉아서 하고 있으니까. 근데 제가 집중을 해서 앉아있으면은 3시간이고 4시간이 움직이지를 않아요. 그냥 앉아서 있어요, 계속. 그러다 보니까 몸이 이렇게 굳으면서 이제 근육이 이렇게 막 이렇게 굳으면서 뭉치면서 신경을 눌러서 이렇게 팔이 아팠던 것 같아요. 이제 치료를 받으면서 이제는 아, 건강 챙겨야 되겠다 해서 제가 어떻게 하냐면은 맨날 그냥 스트레칭을 하고 피고 돌리고 이것도 돌리고 막 돌리고 막 열심히 스트레칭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팔의 통증이 사라지고 지금은 점점 점점 몸이 가벼워지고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먹기만 하면 안 됩니다. 먹었으면 움직여야 돼요. 몸이 굳지 않고 비만이 되지 않게. 여러분, 영적인 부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영적인 부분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고 우리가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으면 영적인 비만이 되는 거예요. 영적인 비만. 그러니 들은 말씀을 바로바로 내가 오늘 들은 말씀을 묵상하고 정리하고 바로바로 실천에 옮기고 삶에 적용할 때 우리는 영적으로 건강한 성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실천하고 적용하며 살아가면 몸과 마음이 그냥 막 상쾌함을 누리며 기쁨을 누리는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건강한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으로 건강한 성도는요, 시험이 와도요 가볍게 이겨낼 수 있어요. 웬만한 일에는 여러분, 영적으로 건강한 성도는 끄떡하지도 않습니다. 들리는 것, 보이는 것 자체가 시험거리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이 요동치지가 않아요. 건강한 성도는 괴로울 일도 없습니다. 안 괴로워요. 아무리 주변의 환경과 상황이 나를 압박하고 힘든 일이 와도 주변 사람들은 어떻게 괜찮아? 이럴지 몰라도 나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소화시키고 그 말씀대로 믿음으로 살고 건강하게 사는 성도는 아니, 나 괜찮은데? 하나님이 계시는데? 뭐가 문제야? 이게 바로 건강한 성도라는 거예요. 늘 힘이 있습니다. 늘 감사하며 늘 행복하고 들은 말씀을 삶에 실천하고 적용한 사람은 늘 파이팅이 넘치는 거예요. 제가 요즘 임은미 선교사님의 매일 묵상을 듣는데요. 혹시 우리 성도들 중에서 듣는 분이 계신지 모르겠는데 그 임은미 선교사님은요, 정말 대단한 분이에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얼마나 영적으로 건강한 분이신지 몰라요. 얼마나 영적으로 건강한 분인지 그분의 묵상 나눔을 듣고 있으면요, 저도 모르게 그냥 항상 하루에 한 10분 그 정도로 올리거든요. 그 10분을 듣고 있으면은요, 저도 모르게 아멘 막 소리가 나고 힘이 나고 기분이 좋아지고, 그래 까짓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뭐가 걱정이야? 뭐가 두려움이 돼 있어? 얼마나 힘있게 살아가게 되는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요, 여러분 잘 듣고 믿음으로 잘 해석하고 정리하셔서 삶의 행함으로 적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영적으로 여러분들이 건강한 성도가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문제와 근심 걱정에서 자유를 얻게 될 것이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날마다 파이팅 넘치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여기 우리 교사들도 앉아있고 우리 학생 청년들이 있는데, 우리 학생 청년들, 젊은이들도 이 말씀을 꼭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여러 가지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도 여러분 힘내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말씀을 잘 듣고 적용하고 영적으로 건강한 성도, 건강한 학생 청년, 건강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셔서 하나님 안에서 힘차게 새해를 맞이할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